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반가운 소식을 먼저 더 전해드립니다. 자, 긴급 생계비 대출 어, 한도가 천오백만 원 어, 훌쩍 올랐습니다. 그리고 위기가구에 대해서 어, 월 연료비 지원이 십오만 원으로 대폭 인상이 되었는데요. 자, 연말까지 적용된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겨울 연료비 지원, 긴급 생계비 신청 방법까지 오늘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기가구 겨울 연료비 지원 월 십오만 원으로 인상된다는 반가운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정부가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의 난방비 지원비를 어, 종전 어, 십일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소식인데요. 긴급복지 지원 연료비는 긴급지원 대상 가구의 겨울철 일월에서 삼월, 시월에서 십이월 동안 지원하는 것인데요. 그 지난해 월 십만 육천칠백 원에서 올해부터는 십일만 원으로 인상이 됐는데, 자, 이거를 이제 십오만 원으로 드린다는 겁니다. 적용기간은 고시 시행일인 오는 이십이일부터 어, 삼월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용이 됩니다. 긴급복지 지원 사업은 실직 등으로 소득을 상실해서 생계 유지가 어렵게 된 경우에 긴급하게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신속하게 생계, 의료, 주거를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자, 사 인 가구 기준 백육십이만 이백 원의 생계 지원비와 삼백만 원의 그 의료, 교육, 연료비 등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긴급지원 대상자는 관할 시군구청에 지원을 요청하실 수 있고, 또 보건복지상담센터 국번 없이 일이구 번으로 전화를 하시면 상담과 지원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긴급하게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은 방송 보시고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생계비 융자 한시 상향이 되었다. 그리고 연료비 사만 원 인상이 되어서 십오만 원 받을 수가 있는데, 자, 생계비 융자 한도가 유월까지 천오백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어, 고용노동부가 이십이일부터 유월 말까지 지금 한시적으로 임금 체불 근로자 생계비 융자를 일 인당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으로 높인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자, 취약계층의 생활안정지원책의 일환인데, 체불 근로자 생계비 융자는 임금 체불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근로자에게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저리로 자금을 빌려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자율은 초저금리 유지하기로 했고요. 자, 고용 위기지역 또는 그 특별 고용 지-, 그 지원 업종의 융자 상한액은 최고 이천만 원까지 오백만 원 더 받을 수가 있는데요. 신청은 체불 확인서 그리고 필요한 서류를 갖춰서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고용부가 근로자의 생활안정지원을 위해서 신청을 할 경우에 신속하게 처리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자, 지금 긴급복지 연료비, 어, 십오만 원은 일월에서 삼월, 시월에서 십이월 지원이 되는 거고요. 긴급지원 그 대상자 역시 국번 없이 일이구 번 또 시군구청에 지원을 요청하시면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긴급복지 생계지원 대상자 제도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소득자가 사망하시거나 가출 행방불명, 또 중증의 질병, 가구 구성원의 방임, 유기 혹은 학대 등을 당한 경우, 가정폭력 이런 사유로 어려움을 겪으실 경우에는 바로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가구원의 보호 양육, 간호 등의 사유로 소득활동이 미미한 경우, 또 급여가 중지된 경우도 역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그 주소득자와 이혼한 경우, 또 교정시설에서 출소한 자의 생계가 곤란한 경우, 가족으로부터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 어, 이런 경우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보시고 긴급 생계비 지원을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의 지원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의료 지원이 있는데요. 삼백만 원의 한도 내에서 이 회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어, 주거 지원의 경우에는 대도시 기준으로 어, 세 명에서 네 명 기준 육십사만 삼천이백 원을 지원받을 수가 있고요. 자, 사회복지시설 이용 지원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이 경우에는 사 인 기준으로 백사십오만 오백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교육 지원의 경우에는 어, 고등학생 기준으로 이십만 칠천칠백 원, 중학생은 십칠만 사천칠백 원, 초등학생은 십이만 사천백 원을 일 년을 사 분기로 나누어서 분기에 따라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난방비는 십오만 원 한시적으로 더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자, 동절기 이제 지원이 되는 거고, 그 외에 해산비, 장제비, 전기요금 한 가구당 최대 오십만 원 이상의 연체자의 경우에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생계 지원의 한도와 지원 금액과 지원 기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긴급복지 대상자에 부합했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의 어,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한도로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적용되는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는 가구 구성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사 인 가구가 오백사십만 구백육십사 원입니다. 자, 일 인 가구는 이백칠만 칠천팔백구십이 원 어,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에 따르면은 팔 인 이상의 가구 기준 중위소득은 일 인 중과시마다 팔십칠만 구천오백삼십사 원씩 중과하는 것을 기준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팔 인 가구는 팔백구십팔만 칠천사십구 원이 되겠습니다. 자, 가구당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미만에 해당이 된다면은 금전 또는 현물로 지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가구원 수별로 지원을 받는데요. 자, 사 인 가구 기준으로는 백오십삼만 육천삼백 원을 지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의 생계지원은 일 개월씩 지원을 하는데 최대 육 개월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신청 방법인데요. 자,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이구로 상담 및 신청이 가능하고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급생계, 어, 연료비 십오만 원으로 한시적으로 인상된 내용, 그리고 생계비 대출 천오백만 원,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된다는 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신청 방법, 자격 조건을 좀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자, 안타까운 거는 많은 분들이 대상자가 되시는데 복지 생계지원금 신청을 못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사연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꼭 신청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